Oh, Danny boy, the pipes, the pipes are calling from glen to glen and down the mountainside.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국민의 음악코치 이기연입니다. 오늘은요, 듣기만 해도 마음이 저며오는 아일랜드의 민요인데, 우리가 예전에 음악 시간에 여러분 아 목동아라는 제목으로 좀 불러보신 기억이 있으실 것 같아요. 이번에 이 영상을 이제 준비하면서 알아봤더니 전쟁에 나가게 된 아들을 기다리면서 부르는, 여자 가수가 부르면 아무래도 좀 어머니의 마음으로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 남자분들이 부르실 때는 아버지의 마음으로, 이제 여름이 가고 또 겨울이 오면 그때나 우리 아들이 올래나 <laughs> 나는 여기서 너를 기다릴 테니 건강히 돌아오거라, 사랑한다 아들아 하는 그 부모의 마음이 아주 절절하게 배어있는 그런 곡이라고 해요. 왜 아일랜드 민요를 바탕으로 쓴, 우리 예전에 이기연 TV에서도 배웠던 You Raise Me Up하고 이것도 이제 아일랜드 민요이기 때문에 뭔가 분위기가 약간 비슷한 것 같으면서 이렇게 백파이프를 불 것 같은, 어디선가 멀리 이런 <laughs> 초원에서 피리 소리가 들려올 것 같은, 아주 고요하고 신선하면서도 참 깨끗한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드는 곡이어서 여러분들 그냥 이렇게 흥얼거리시는 분들도 아, 다음 가사가 뭐였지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서 오늘은 Danny Boy 저와 함께 부르시면서 길지 않으니까 한번 영어 가사로 외워보는 거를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아주 정감 어린, 그 다정하면서도 좀 간절한 마음이 담긴 선율을 한번 들어보실까요? 아시는 분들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Oh, Danny boy, the pipes, the pipes are calling from glen to glen and down the mountainside. 아, oh Danny boy. 다정하게 피리 소리가 들려오고 골짜기에서 골짜기로 저 산기슭 아래에서 어디선가 그 피리 소리가 들려오고 있대요. 우리가 Oh Danny boy, the pipes, the pipes are calling 까진 되는데 그 다음 가사가 뭔지 잘 모르시잖아요. 빨리 생각하세요. From glen to glen and down the mountainside. 다시 한번 불러보시겠습니다.
Oh, Danny boy, the pipes are calling from glen to glen and down the mountainside. 너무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름도 지나고 꽃들도 장미도 시들어 버렸습니다. The summer's gone and all the roses falling. 여기 제일 중요해요. It's you, it's you must go and I must bide. 여름도 가고 꽃은 시들지만 너는 가야만 되고 이제 나는 여기 남아서 너를 기다려야만 된단다. 어머니들 이 마음 아시죠? 전쟁에 보내야 되는 이 상황. 이제 너는 가야 되기 때문에 It's you, it's you 두 번 강조해 주시고 must go를 해주시고 나는 and I must bide. 남아서 너를 기다리고 있어야 된단다. 좀 가슴이 먹먹해져 오네요, 여러분. 좀 생기가 있는 것보다는 The summer's gone, 여름도 가고 and all the roses falling, 꽃은 뚝뚝뚝 떨어지고 It's you, it's you must go and I must bide. 이 부분부터 음악이 고조되면서 우리 You Raise Me Up에서 나왔던 비슷한 멜로디가 나오긴 하는데요. 아들아, 초원에 여름이 오거나 골짜기가 고요해지거나 혹은 거기가 눈으로 덮여 있을 때에는 꼭 다시 돌아오거라. 이 먹먹한 너무 간절한 마음을 여기서부터 이제 고조되면서 표현을 하는 거거든요. 숨을 많이 크게 쉬시고 But come you back when summer's in the meadow. 다시 한 번 더. Or when the valley is hushed and white with snow. 그 다음 가볼까요? 제일 중요합니다. 나는 여기에 있을 거야. It's I'll be here in sunshine or in shadow. Oh, Danny boy, oh, Danny boy, I love you so.
너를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햇빛이 비치거나 그림자가 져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기쁜 일이 있거나 슬픈 일이 있거나 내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아들아, 꼭 나에게로 돌아오너라. 늘 나는 이곳에서 너를 기다리고 있을게. 아, 이렇게 정말 마음이 아픈 곡이 있을까요? 저는 사실 저도 아, 목동아로 피리소리 들려온다 이 곡으로 예전에 배운 기억이 있어요. 어릴 때 함께 노래를 불렀어가지고 아, 목동의 그 순수한 마음을 그린 노래구나 했는데 아, 영어 가사가 굉장히 슬프네요, <laughs> 여러분. 누군가를 기다리시는 분이 있다면 이 기다리는 노래의 끝판왕입니다. 한번 처음부터 가사를 생각하시면서 요거는 뭐 멜로디는 약간 단순한 것 같지만 간절한 마음을 한번 담아서 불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하고 함께 우리 한번 불러보실까요? 숨 쉬고 오 danny boy, oh danny boy, the pipes are calling from glen, from glen to glen, and down the mountainside. The summer's gone and all the roses falling. It's you, it's you must go and I must bide. 여기까지 불러주셨을 때 가장 중요한 거 뭐죠? It's you, it's you must go. 너는 가야만 하고 and I must bide. 나는 남아서 기다려야만 한다. 끝을 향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요 가사를 향해서 불러오시면 됩니다. 한 번만 다시 처음부터 여기까지 불러보겠습니다. Two and oh danny boy, the pipes are calling from glen to glen and down the mountainside. The summer's gone and all the roses falling. 제일 중요한 가사 It's you, it's you must go and I must bide. 너무 잘했어요. But come you를 그냥 가지 마시고 숨을 많이 충전을 하시고 But come you back when summer's in the meadow. 한 번 더. Or when the valleys hushed white with snow.
It I'll be here 할 때 고음을 잘 내주시는 분들은 약간 올려줘도 돼요. It I'll be here in sunshine or in shadow. Oh Danny boy, oh Danny boy, I love you so. 마지막에 한번 숨 쉬는 거 괜찮으신 분들 Oh Danny boy, oh Danny boy 한번 연결하고 숨 쉬어볼까요? 숨 많이 쉬고 Oh Danny boy, oh Danny boy 숨 쉬고 I love you so. 중요합니다, 여러분. 아주 잘하셨어요. It I'll be here 하고 숨을 쉬어주시는 게 좋아요. 고음을 내고 숨이 원래는 이제 프로 성악가들은 물론 숨이 길기 때문에 4마디, 8마디도 연결해서 가시지만 우리는 여러분 뭐 숨 쉬면 어떻습니까? 근데 숨을 좀 음악적으로 쉬어주시면 좋죠. I'll be here, in 하지 마시고 here is 숨을 쉬고도 한번 준비 해주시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한번 멜로디를 여러분들께 연주를 해드릴 테니까 반주에 맞춰서 여러분들 목소리로 한번 불러보실까요? One, two에 Oh Danny boy. 한 번 더. Oh Danny boy, the pipes are calling from glen to Glen and down the mountainside. The summer's gone and all the roses falling. It's you, it's you must go and I must bide. But come you back when summer's in the meadow, or when the valley's hushed and white with snow. Is I be here in sunshine or in shadow. Oh, Danny boy, oh, Danny boy, I love you so.